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첫 번째로 칠월 이십팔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열아홉 시 경남에프씨 대 천안시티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경남에프씨 대 천안시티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경남에프씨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대체적으로 공격적인 성향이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경기가 잘 풀리는 상황에서는 성남을 사 대 일로 이기는 등 화력 축구를 선보이지만 실수가 나오는 상황에서는 실점이 상당히 잦은 편입니다. 특히 박동혁 감독이 잦은 패스미스로 인해 불필요한 실점에 대해 언급한 바 있는데 이는 패배한 경기에서 자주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특히 천안을 상대로 페이스를 올리는 상황에서 역습을 당해 비기거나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난 이 대 이 무승부 경기에서도 이러한 모습이 보였었습니다. 김태완 감독은 공을 소유하면서 플레이하는 것을 선호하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점유율이 평균적으로 사십칠 퍼센트에 그치고 빠르게 이어가는 역량이 더 좋습니다. 물론 원정에서도 높은 실점 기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하프스페이스의 수비가 불안한 것이 김태완 감독의 단점 중 하나입니다. 그래도 윙어의 간결함과 윙백의 공격적인 활용 등 전체적으로 측면을 공략하는 역량은 좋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경남은 빌드업 상황에서의 실수, 천안은 하프스페이스에서의 수비적인 약점이 눈에 띕니다. 무승부도 나쁘지 않은 결과로 보입니다. 천안은 대체적으로 공격적으로 나선 팀들을 역습으로 저격하는 식으로 원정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지난 대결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가 나온 바 있습니다. 추천픽으로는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칠월 이십팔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열아홉 시 전남 드래곤즈 대 서울 이랜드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전남 드래곤즈 대 서울 이랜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남 드래곤즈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전남의 강점은 에너지 레벨입니다. 특히 올 시즌 후반 득점력이 경기당 일 점 이삼 골을 넘길 정도로 어린 선수들이 후반전에서도 공격과 수비의 전환 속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정적인 순간에서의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남은 늘 공세적인 편이며 열한 경기 무패를 기록하던 시기에도 무실점 경기는 단 한 번뿐이었습니다. 따라서 공격과 다득점 양상을 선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굴려주고 공격적인 역할을 하는 카즈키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반면 이랜드는 수비는 문제입니다. 특히 오스마르와 김오규 두 노장의 플레이타임이 상당히 긴데 이로 인해 이 두 선수가 후반전의 안정감을 보여주기는 어렵습니다.
공을 잡고 풀어가는 빌드업 상황에서 실수가 나오게 되면 이랜드의 수비는 급격히 흔들릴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두 팀이 라인을 올리고 플레이하는 공격적인 팀이기 때문에 난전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랜드의 수비적인 실수와 노장들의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는 후반전에는 어린 선수들 위주인 전남이 트랜지션을 바탕으로 주도하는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정적인 시간대에는 전남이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전남 드래곤즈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